요즘 idol 스타들이 활약하는 무대가 정말 넓습니다. 영화, musical, 드라마까지 정말 종횡무진 활약 중인데요. 최근 드라마에서 보이는 뚜렷한 경향을 보면 바로 idol 스타의 출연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1세대 아이돌부터 최근에 연기돌까지 그들의 활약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공무원에서는 그룹 2PM의 멤버 황찬성이, KBS 드라마 아이리스2에서는 비스트의 멤버 윤두준과 엠블랙의 이준이, SBS 그 겨울 바람이 분다에서는 걸그룹 에이핑크의 멤버 정은지가 큰 활약을 보였고,
사실 다른 여주인공들은 예쁘지 않은 설정일 때도 되게 예쁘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저는 예쁘지 않을 때는 정말 예쁘지 않게 나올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자신이 있고요.
최근 인기리에 방영 중인 KBS 주말극 최고다 이순신에서 역시 2011년 드림하이로 연기에 데뷔한 후 두 번 만에 주말극의 여주인공 자리를 꿰찬 아이유가 활약 중.
나 사기당했어. 이디어.
이렇듯 드라마가 아이돌들의 새로운 활동 무대가 됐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아이돌을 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더 이상 생소한 일이 아닌 게 됐습니다.
전극 도전은 처음이라고 하는데 기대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또 idol 분들이 연기를 하고 musical을 한다고 해서 색안경을 끼고 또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도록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직장의 신을 안 보면 안 되는 이유를 좀 조권 씨답게 재치 있게 한마디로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
되게 어렵네요, 저도. <laughs> 네, 여기서 골반을 털 수도 없고요. 네.
idol 연기에 대한 편견을 깨고 싶다고 말하며 최근 KBS 월화극 직장의 신으로 첫 정극 연기에 도전한 2AM의 조권을 비롯해 현재 새로 방영 중인 지상파 3사의 월화 드라마의 아이돌들의 연기 대결이 흥미진진한데요.
네, 안녕하세요. 전여울 역할을 맡은 배수지입니다. 저도 열심히 배우면서 딱 잘 <laughs> 잘 하겠습니다. 예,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MBC 새 월화 드라마 구가에서의 여주인공은 미스에이의 수지. 수지는 지난 2011년 KBS 드라마 드림하이 1으로 연기에 도전했고 2012년 영화 건축학개론으로 명실상부 국민 첫사랑으로 떠올랐는데요.
너도 말 놔.
그 흥행에 힘입어 KBS 드라마 빅에 출연하며 연기돌로 자리 잡은 수지. 이번엔 구가에서의 여주인공 자리를 꿰차게 됐습니다.
호흡이 점점 더 잘 맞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네. 저도 첫인상보다 갈수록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한 카라의 멤버 한승연이 SBS 새 월화 드라마 장옥정 사랑의 사이다로 숙빈 최씨 역을 맡아 유아인을 두고 김태희와 맞대결을 펼칠 예정. 이렇듯 치열한 월화극 3파전을 예고하며 이들이 어떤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데요.
나 누구예요?
그런가 하면 1990년대 말에서부터 2004년까지 활동했던 1세대 아이돌들의 드라마 속 활약 역시 두드러집니다.
근데 사실 이 김태평이란 이름이 현빈 씨 본명이라 <laughs> 작가님 마음속에 현빈 씨를 캐스팅하고 싶은 마음이 숨어있질 않았나. 그래서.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인기리에 방영 중인 KBS 1TV 1일 드라마 힘내요 미스터 김에서는 신화의 김동완이 남자 주인공 김태평 역을 맡아 활약 중이고요.
오늘은 회장님 조찬회의가 있는 날이에요. 예. 다녀오겠습니다, 할아버지.
MBC 주말 드라마 백년의 유산에서는 SES 출신 유진이 여자 주인공 민채원 역을 맡아 열연을 펼치고 있죠. 매회 시청률 20%를 상회하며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최근 결혼 후 연기의 폭이 넓어졌다는 평과 함께 당당히 드라마 주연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되게 걱정 많이 했어요. 제가 그런 모습으로 나가면 많은 분들이 제가 TV에 나올 때마다 그 모습이 생각나서 제가 다른 캐릭터를 하는데 방해가 되진 않을까. 막상 촬영에 들어가니까 생각보다 더 재밌었고 더 좋았던 것 같아요.
SBS 드라마 돈의 화신을 통해 특수 분장 연기까지 선보이며 연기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한 황정음까지. 이렇듯 idol 출신이라는 선입견을 깨고 연기자로서의 당당한 입지를 굳힌 1세대 idol. 연기력 논란을 극복하고 새 이름을 얻고 있다는 것에 무엇보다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길만이 살 길입니다.
이젠 누가 뭐라 해도 아이돌이 빠진 연예계는 상상할 수가 없을 만큼 그 영역을 넓힌 idol. 이들의 더욱 깊어진 진정한 성장을 응원하겠습니다.
무서운 게 왕검이 맞지?